육십삼 번 다항식 에프엑스식을 인수분해했더니 자, 이렇게 됐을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. 그럼 삼 차식이니까 조립제법을 쓰면 되는데 이, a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을 자, 얘가 영이 되는 일로 하면 일, 이, a 플러스 이, a 플러스 이, a 마이너스 이, 어, a 마이너스 이, a 마이너스 오니까 얘가 뭐가 되면 돼? 영이 되니까 따라서 a는 뭐가 되는 거야? 오가 되네. 자, 오가 되니까 여기다가 이제 오를 집어넣으면 되지. 여기가 오고 여기가 오 집어넣고 오 집어넣고. 자, 그 다음에 다시 뭐 하면 돼? 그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 얘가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여기가 칠이니까 이분의 얼마야? 이분의 자, 보면 자, 주어진 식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을 자, x 마이너스 일로 했더니 여기가 이여이지. 그래서 여기가 일, 여기 잘못됐네. 그래서 여기가 칠이고 여기는 삼이고, 그래서 여기가 이로 내려와서 마이너스 일 되고 여기가 육 되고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돼서 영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래서 자, x 마이너스 일 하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고 자, 이엑스 플러스 육으로 되니까 여기 이 엑스 플러스 삼 된 거를 자, 이가 여기로 앞으로 가서 x 마이너스 일, 자, 이엑스 마이너스 일, 자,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니까 a는 오가 되고 자, b는 뭐가 되는 거야? b는 삼이 되네. b는 삼이 돼서 두 개 곱하니까 십오. 정답은 오 번이네.